태종의 시대에 좀비가 나온다고? 굉장히 심각하게 우려가 됐어요. 이 드라마에 대해서. 지금 피딴과 그 월병에 우리가 분노할 일이 아니라 그거에서 이미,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비가 오고 좀 흐린데요. 어, 최근에 조선 구마사라는 드라마가 좀 이슈인 것 같아요. 저도 사실 봤습니다. 어, 이제 조선시대 좀비, 이게 좀 재밌는 설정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주지훈님이 나오는 킹덤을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이제 제가 드라마를 원래 좋아하지 않아요. 완결나지 않은 드라마를 잘 안 보, 안 보죠. 왜냐면 다음 편이 궁금하니까. 그래서 이 조선 구마사도 그냥 이렇게 집에 갔는데 티비에 틀어져 있었고, 저는 그냥 오며 가며 이렇게 봤어요. 근데 그 잠깐을 보면서도 제가 느낀 건 뭐였냐면, 어, 저거 조선 구마사인데 왜 중국이야? 저 사람도 중국 사람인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얼핏 봐도 그렇게 느낌이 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대군이라는 호칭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대군이라고? 왕이 나오는 거잖아요. 시대가 조선시대여도 왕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왕이 나오네? 특정된 왕이 나오잖아요. 그래, 대군? 무슨 대군이지? 한참을 봤어요. 그랬는데 양녕대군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쟤는 충녕대군이네? 그러면 저 왕은 태종이네? 그럼 지금 시대는 태종의 시대란 말이야? 근데 태종의 시대가 조선 구마사라고? 태종의 시대에 좀비가 나온다고? 그거를 아는 순간 저 굉장히 놀랬거든요. 굉장히 심각하게 우려가 됐어요. 이 드라마에 대해서. 자, 여러분, 왜냐면요, 좀비라고 하면요, 좀비가 나오는 영화 중에 정부가 나오는 영화가 있어요? 정부가 막 좀비를 통제하고 막, 어, 관리를 하고 그렇게 질서 있게 관리하는 영화는 없습니다. 좀비가 나오는 건요, 세상이 무너진 거예요. 폐허가 되고 무질서한 세계가 밑바탕에 깔려 있어요. 근데 그 하고 많은 조선의 시대 중에, 그리고 왕을 등장시키지 않았으면 모르겠는데 태종으로 한다? 그 시대를? 태종의 시대를 좀비가 나오는, 여러분 그 부제 기억나시나요? 부제? 조선 구마사의 부제가 뭐예요? 괴력난신의 시대잖아요. 거기서 이미 끝난 겁니다. 이 드라마는 볼, 볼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태종은요 굉장히 유능한 왕이었어요. 세종대왕보다 더 유능한 왕이 사실은 태종이에요. 세종대왕이 그렇게 찬란한 문화의 꽃을 피울 수 있었던 것은 뭐예요? 태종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세종이 어느 날 갑자기 나라를 받았는데 그때부터 막 그렇게 그런 나라를 만드는 게 아니죠. 태종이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세종의 꽃을 피운 거죠. 근데 그러니까 조선시대에서 가장 찬란한 시기를 괴력난신의 시대라고 표현을 한 거죠. 좀비가 등장하고 정부가 무너진 거죠. 무질서하고 폐허가 되고 미쳐 돌아가는 세상으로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 설정 자체가 이미 안 된 겁니다. 틀린 거예요. 모욕을 주, 주고 싶은 마음이 다분한 겁니다. 그거는. 자, 보세요. 우리나라, 그러니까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 아직까지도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 세종대왕과 그 아버지 태종의 시대를 괴력난신의 시대라고 표현하는 건 지금 우리를 모욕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과거에 망자, 사자를 명예훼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 우리들을 다 명예훼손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괴력난신이 뭔지 알아야 돼요. 지금 우리가 뭐 소품으로 월병을 썼네, 피단을 썼네, 중국술이 등장했네, 중국 옷이네. 저는 중국 유학 시절에 피단을 되게 즐겨 먹었었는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드라마를 만든 세계관이 지금 문제가 있는, 거기서부터 이미 파토가 난 거예요. 이 작가는 초지일관, 일관성 있게 글을 쓰고 있는 거고, 소품도 당연히 그러니까 등장을 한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저 사람의 세계관이 무엇인지를 보는 거예요. 이 조선 구마사의 세계관을 볼게요. 제목은 조선 구마사죠. 근데 제목은 이제 어그로도 끌어야 되고 인기가 많아야 되니까 그 조선 구마사라는 제목을 택했지만 부제가 뭐예요? 괴력난신의 시대입니다. 자, 괴력난신이 무슨 뜻이에요? 괴력난신은요, 논어에 나오는 말입니다. 자, 불어, 괴력난신 이란 말이 나오는데요. 이거 수리편에 나오는 건데요. 공자는요, 입에 담지 않았어요. 뭐를? 괴하고 력하고 난하고 신, 요 네 가지를 입에 담지조차 않았다. 얼마나 나쁜 것이기에 입에 담지조차 않았느냐. 자, 괴는 뭐냐면요, 우리가 기괴하다, 괴이하다 그런 거죠. 그 괴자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엽 말단을 좋아하는 거예요. 변태적인 거, 특이한 거, 양극단에 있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공명정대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둡고 사악하고 그런 것들, 음침하고 그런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조선시대가 그렇대요. 태종의 시대, 태종과 세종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 시대가. 그 다음에 력은 뭐예요? 력은 힘력자잖아요. 반대말은 덕입니다. 덕은 뭐예요? 뭐뭐 다음이죠. 군군, 신신, 부부, 자자. 우리가 누구나 한 번은 들어봤을 법한 그 말. 그게 뭐예요? 왕은 왕답고, 신하는 신하답고, 부모는 부모답고, 자식은 자식다운 거. 그게 덕이잖아요. 덕. 덕의 반대말이 력이에요. 그러니까 뭐뭐 다음으로 나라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힘으로 밀어붙인다는 거죠. 태종이 그랬다는 거예요. 힘으로 막 찍어 눌러. 그런 시대라는 거예요. 얼마나 모욕적이에요. 그 다음에 나는 뭐예요? 나는, 나는 그러니까 반란, 반란을 일으키다. 그런, 그때 난인데, 난을 일으키다. 근데 그거는 굉장히 협소한 개념이고요. 협소한 해석이고요. 원래는 그러니까 질서가 없는 거예요. 모든 일에는요, 사물에는 이치가 있어요. 그 사물이 돌아가는 이치가 있고, 일에도 이치가 있죠. 그게 살이잖아요. 그게 무너진 상태, 그러니까 붕괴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난하다는 건. 근데 태종과 세종의 시대가 난이래요. 붕괴됐대요. 무질서하대요. 엉망이에요. 폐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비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난이고요. 그 다음에 신은 뭐예요? 귀신이거든요. 우리가 공자가, 공자가 뭐 점을 치는 사람이다라고 했지만 그렇지 않아요. 공자의 주역은요, 점치는 책이 아닙니다. 왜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공자는 철저하게 이성적인 사람이에요. 합리적인 사람이고. 근데 신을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공자는요, 귀신을 입에 담지조차 않아요.
근데 조선시대가 그런 시대래요. 귀신이 판을 치고, 어, 왕이 막, 왕이 귀신을 보고 환시를 보고 백성을 도륙하고 그런 시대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미 거기서 다 끝난 거예요. 괴력난신의 시대야. 조선시대는 특히 가장 찬란, 찬란했던, 특히 그 나라의 기틀을 만든 정말 중요한, 중요하고 위대한 왕인 태종의 시대를 괴력난신의 시대라고 완전 이 욕을 하는 거거든요. 지금 피딴과 그 월병에 우리가 분, 분노할 일이 아니라 그거에서 이미 이 사람의 세계관이 드러나는 거죠. 그리고 굉장히 고차원적으로 그 모욕을 하는 건데요. 괴력난신이라는 논어의 표현을 가지고 태종은 굉장히 논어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성적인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논어에 입각해서 사람을 판단하고 논어에 입각해서 나라를 다스린 아주 위대한 군주였어요. 카리스마가 있고 강명한 군주, 강한 군주, 명철하고 강한 군주예요, 태종이. 근데 그런 사람을 갖다가 가장 모욕적인 거죠. 가장, 가장 논어적인 사람을 논어의 표현을 빌어다가 공자가 절대 입에, 입에 담지 않은 그 네 글자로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 굉장히 수준이 있는 것 같지만 서, 사람을 정말 깡그리 모멸감을 느끼게 하는 거죠. 그래서 다행히도 이 문제 많은 이 모욕적인 드라마가 방영을 중단하기로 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요? 이런 일이 또다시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요, 내가 우리 역사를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거 역사 왜곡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나라를 폄하하는 거예요. 모욕하고 폄하하고, 네, 결국 우리한테까지 영향을 주고 있는 그 우리의 선조들을 모욕함으로써 결국 우리도 모욕을 당하고 있는 거죠. 근데 누가 나를 욕하는데 내가 그걸 몰라. 어? 저 욕, 욕하는 건가? 어, 모르겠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이번 드라마에서 소품에 그 월병이랑, 그러니까 일 회부터, 일 회부터 월병과 피단을 쓴 것에 대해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드라마에서 그런 요소가 안 나왔다 봐요. 그런 소품을 안 썼다 봐요. 그럼 우리가 지금처럼 분개할 수 있을까요? 이 정도로 분개하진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은밀하게 모욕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도 그나마 이게 조기에 발견이 돼서 중도에 방영이 폐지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잘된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는 누가 나를 욕하는지 정도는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 돼요. 그러기 위해서 항상 생각해야 돼요. 끊임없이 생각하고 깊이 사고하는 능력을 배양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웃음소리가 특이하대.
네, 아, 네.
야, 왜 재밌는 거를 쓰려고 하지?
그냥
있는 그대로로 써야지.
재밌으니까 좋잖아.
너는 성실하고 정직해.
내가 쓰기에 좀 내가
엉뚱해.
엉뚱.
엉덩이 춤을 잘 춰요.
아, 뭐, 뭐야. 엄마 유튜브 올리지 마, 이거. 엉덩이 춤 아니야!
나는 하루에 네 끼를 먹어요.
그건 엄마도 마찬가지인데.
나는 자기 전에 꼭 치킨을 먹어요.
아니라고! <laughs> 아니, 무슨 야식 중독자인 줄 알겠어.
뭐 제목이 뭐였니? 질문이.
나의 자랑스러운 점.
음. 다 자랑스럽네.
피아노.
나는 말했잖아. 나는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입니다.
성실하고 정직한 빼고 말해줘.
나는 호기심이 많고
호기심. 됐어. 끝.
탐구를 좋아하는 탐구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엄마 왜, 왜 찍고 있는 거야?
그냥.
에이.